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경찰과 소방 등 사회 필수 인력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 당초 유월로 예정됐던 접종 일정이 앞당겨진 것인데요. 정부가 십일월 집단면역 목표 달성을 위해 백신 접종에 속도를 낸 영향입니다. 대상 인원은 전날 영 시 기준으로 총 십칠만 명이며 이 중 십만 명이 접종을 예약한 상태입니다. 아울러 의원급 의료기관과 약국 등에 종사하는 보건의료인 그리고 신장질환자에 대한 접종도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문승욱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후보자의 탈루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십 대인 두 자녀가 신고한 소득액보다 예금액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난 건데요. 두 자녀의 최근 오 년간 실제 소득은 총 육천육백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예금은 각각 구천만 원과 오천팔백만 원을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당에서는 해당 금액을 문 후보자가 대납해준 것으로 보인다며 증여세 납부 확인을 요청했는데요. 후보자 측은 증여세 납부 의무가 없는 액수로만 증여해 문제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금융당국이 직원들의 가상화폐 투자를 일제히 점검합니다. 금융위원회는 다음 달 칠 일까지 가상화폐 투자 현황을 보고받는다고 밝혔는데요. 사회 전반의 경고음이 커지자 직원들의 보유 현황 파악에 나선 겁니다. 최근 가상화폐 투자 광풍이 일고 있지만 이를 제재할 규정은 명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공직자는 가상화폐를 재산으로 신고할 의무가 없는데요. 이런 사각지대를 개선하기 위해 가상화폐 보유 현황을 신고하도록 권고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의무가 아니라서 효과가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스가 일본 총리의 취임 이후 처음 실시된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서 집권 자민당이 한 자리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투표가 진행된 국회의원 선거에서 자민당이 완패한 것인데요. 중참의원 의석 세 석을 두고 치른 선거에서 세 석 모두를 야권에 내준 것입니다. 이런 결과는 정부의 코로나십구 대응 부실과 측근 비리 스캔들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따라 스가 총리의 정권 운영에도 타격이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방북 의지를 다시 한번 피력했습니다. 교황은 최근 대전교구 교구장인 유흥식 라자로 주교를 접견한 자리에서 이러한 입장을 밝혔는데요. 방북 이슈와 관련해 같은 민족이 갈라져서 칠십 년을 살아왔다며 준비되면 북한에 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공식 초대장을 보내면 북한에 가겠다는 의사를 재확인한 것인데요.
교황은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기점으로 여러 차례 방북 의지를 내비친 바 있습니다. 평화를 바라는 마음은 누구나 같을 것입니다. 평화롭고 화목함이 넘치는 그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